박성실의 성실한 인생. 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성실의 성실한 인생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이름부터 성실한 우리의 성실이의 엄마는 성실이를 성실하게 키우는 게 최고의 미덕이라고 굳게 믿고 성실이에게 늘 성실함을 강요했어요. 엄마가 말해요. 성실아, 아빠나 엄마가 무언가를 시키면 절대 싫어요 라고 하면 안 돼. 어른이 시킬 때는 무조건 네 라고 말하는 거야. 알겠지? 어린 성실이는 잠자코 엄마의 말을 들어요. 엄마가 또 말해요. 어른 말 하나 틀린 것 없어. 그러니까 무조건 어른이 시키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네 라고 하는 거야. 어린 성실이는 엄마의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알겠다고 해요. 그렇게 성실하게 무럭무럭 자란 성실이는 어느덧 사회인이 되었어요. 성실이는 엄마가 바라던 대로 성실하게 자라 회사에서도 성실하게 모든 일을 도맡아 하게 되었어요. 오늘도 성실이에게 직장 동료가 일거리를 들고 다가와요. 성실씨, 나 미안한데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바쁜 성실이는 당황해요. 네. 네? 직장 동료가 말해요. 아니, 내가 아까 부장님께 결제받으러 들어갔다가 혹 붙여서 나왔어. 이거 부장님 교회에서 발표할 피피티라는데 성실씨가 우리 부서에서 피피티는 제일 잘하잖아. 성실이는 말을 잃어요. 직장 동료가 부추겨요. 좀 부탁할게, 성실씨. 동기 좋다는 게 뭐냐. 성실이는 동기의 부탁이라 알겠다고 해요. 그렇게 모두의 일을 도맡아 성실하게 일하던 성실이었지만 성실이는 이유도 모른 채 직장에서 해고가 되고 말았어요. 그때 띠링띠링 성실이에게 한밤중에 전화가 왔어요. 성실이가 잘릴 때 같이 잘린 직장 상사에게 온 전화였어요. 직장 상사가 말해요. 박 과장, 잘 지내나? 성실이가 대답해요. 네, 부장님, 저는 잘 지냅니다. 부장님도 잘 지내시지요? 직장 상사가 답해요. 그래. 그래도 목소리는 괜찮아 보이는구만. 박 과장은 늘 밝은 게 참 장점이야. 성실이가 영혼 없이 답해요. 네. 그러자 직장 상사가 말해요. 자네 힘들단 거 알면서도 내가 너무 급하게 부탁이 있어서 연락했네. 성실이는 말이 없어요. 그러자 직장 상사가 말해요. 내가 이번에 새로 구상하고 있는 사업 아이템이 있는데 목돈이 좀 필요해서 말이야. 자네 이번에 받은 퇴직금도 있을 테니 혹시 삼천만 원만 좀 빌려줄 수 없겠나?
성실이는 당황해요. 직장 상사는 또 말해요. 자네는 뭔가 이해해 줄 것 같아서 연락해봤어. 자네나 나나 어려운 상황 아닌가. 성실이가 드디어 입을 띄어요. 저... 하지만 직장 상사가 또 말해요. 내가 꼭 원금 회수해서 일 년 뒤엔 꼭 갚음세. 자네나 내 관계가 있는데 내가 설마 떼어먹기라도 하겠나. 성실이는 말을 잃어요. 직장 상사는 그래도 말해요. 문자로 계좌번호 넣어주겠네. 옛정을 생각해서라도 꼭 좀 도와주게나. 성실이가 답해요. 아, 네. 거절이 어려웠던 성실이는 직장 상사에게 삼천만 원을 입금해요. 불편한 순간을 마주하고 싶지 않았던 성실이는 오늘도 본인의 인생을 불편하게 만들며 잠자리에 들어요.